안녕하세요. 오늘은 알타리 김치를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타리를 여기를 이파리를 노란 거 떼어내고 여기 이렇게 칼로 끝에 까만 이렇게 떼어내고 요 털 있는 데만 이쪽으로 이렇게 긋고 여기 자르고 그냥 이런 거 떼어내고 이렇게 잘라서 절여. 절이고서 나중에 절이고 난 뒤에 칼로 찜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자르면 알타리는 담기가 쉬워. 살짝만 이 껍질을 다 벗기면 무가 미끄럽고 맛이 없어. 아삭한 맛이 없어요. 안 좋은 데만 긁어내고 껍질이랑 같이 넣어서 담아야 아삭아삭하니 맛있어요. 물르지 않고. 이렇게 다듬어서 이렇게 씻어가지고 여기다 딱 놓으면서 무 있는 쪽으로 절여 보도록 할게요. 씻으면서 세이세이 놓으면서 무 있는 쪽만 이렇게 소금을 뿌려주면 돼요. 좀 이렇게 무 있는 쪽에만 뿌려주고 이파리는 안 뿌려도 돼요. 무 있는 데만 이렇게 뿌려주면 나중에 이파리는 자기가 제대로 절여집니다. 또 씻어서 또 올릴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알타리 무를 절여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1시간 반만 이파리는 안 절였어요. 이따가 이렇게 뒤집을 때는 또 이파리도 같이 절여지니까 이파리는 소금 뿌리지 마세요. 무 쪽에만 이렇게 소금을 이렇게 많이 좀 뿌렸어요. 무가 안에까지 절여져야 되니까 이따가 1시간 20분만 놔뒀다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본인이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주면 돼요. 자, 이제 알타리 10단 절이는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 5개, 양파 5개, 물고추 한 20개, 25개 정도 되네요. 그리고 건고추, 마른 고추를 저는 옥상에다 말려서 있길래 갈아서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. 이걸 한번 갈아볼게요.
고추는 가위로 이렇게 똑똑 자르겠습니다. 고추씨가 많이 안 들었네요. 고추씨도 같이 버무려주면은 좋대요. 고추씨가 일부러 김치로도 같이 버무릴 때 넣기도 하는데 이 정도 들어간 건 괜찮습니다. 여기는 고추씨를 다 뺐어요, 다. 하고 물도 좀 부어주고 이렇게 건고추도 같이 섞어서 이렇게 갈아주면 믹서기가 잘 돼요. 밀가루에 3스푼 넣을게요. 큰 스푼으로 3스푼. 10단이니까 4스푼 넣을게요. 물은 요 정도 큰 컵으로 하나 반. 불을 켜고 이걸 이렇게 젓으면은 끓 때까지 젓어주면 돼요. 금방 풀어지잖아요. 자, 이렇게 다 끓여가지요. 이렇게 끓면은 다 끓여진 겁니다. 자, 아까 풀 끓인 걸 여기다 부어보도록 할게요. 하고 이게 이제 고추를 갈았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알타리에 양념이 들어가는 걸 이제 여기다 넣어보도록 할게요. 연두, 예, 천연 연두라고, 천연 연두 반컵, 그리고 매실 액기스 한 컵, 매실 액기스 한 컵. 이 컵 아시죠? 이런 컵, 투명한 컵. 설탕 한 컵, 10단, 알타리 10단에 설탕 한 컵. 여기에 맞춰서 5단 하면 반 넣고, 3단 하면 거기에 맞춰서 반에 반 넣고, 새우젓 한 컵, 한 컵, 마늘 가득 한 컵, 10단이니까.
생강 반 컵, 그리고 멸치 액젓을 반을 넣어 볼게요. 이따가 반 넣고 싱거우면 이걸 넣을 거예요. 반 넣었어요. 멸치 액젓 이만한 거. 그리고 이게 고추를 갈았기 때문에 이게 좀 멀어요. 알타리에 그래도 몸에 묻어야 맛있고 이 양념이 씻어내려가지 않죠. 고춧가루를 2컵을 넣어 볼게요. 2컵. 이렇게 해서 개도록 해볼게요. 이렇게 개가지고 다 간을 보세요. 간이 싱겁게 드신 분은 이대로 간이 되면은 됐고, 좀 덜 조금 간간하게 드신 분은 또 드셔보고, 아 싱겁다 하면은 젓갈을 더 넣어주세요. 제가 이걸 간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. 이게 딱 지금 좋은데 지금 알타리에 또 간이 됐잖아요. 간이 됐으니까 씻어보고 싱거우면은 이따 젓갈을 더 넣어볼게요. 자, 이렇게 아까 10단 이렇게 절였잖아요. 이렇게 절여졌어요. 그래 때 칼로 자를 때 칼이 잘 들어가. 이렇게 나긋나긋해요. 너무 짜게 절여도 또 안 되고 딱 적당히. 근데 무는 아까 깎아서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더라고. 달짝지근해. 한번 씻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씻어가지고 이따 칼로 이렇게 쪼개는 건 다 씻어가지고 쪼개야 돼요. 씻을 때 3번, 4번은 씻어야 돼요. 요런 데 흙이 다 빠져야 되니까. 자, 저는 10단을 절여서 이렇게 씻어봤어요. 이렇게 짝 쪼개서 이렇게 한번 담아볼게요. 저는 다 이렇게 쪼개버리면 저번에 그렇게 담았더니 좀 지저분하더라고. 이렇게 해서 담아서 이걸 똘똘 모을 거예요. 이렇게 해갖고 상에 놓아도 이뻐요. 맛있게 보이잖아요. 뭐든 이뻐야 맛있어요. 다 음식은. 자, 아까 양념 해놓은 거 10단에 양념 해놓은 걸 여기다 부어가면서 이렇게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바르고 또 요만큼 갖다가 또 이걸 이렇게 손으로. 저는 이거 양념을 다 넣을게요. 맛있겠다. 양념 아끼면 안 돼. 자, 이렇게. 맛있겠다. 이렇게 봐가지고 이걸 이렇게 먹어. 싱거우면 이파리로 간을 봐야 돼. 그래가지고 먹어봐. 싱거우면은 맛있다. 근데 이 정도인데 무가 안에까지는 안 절여졌으니까 무가 안에까지는 안 절여졌잖아. 이렇게 다 이제 양념이 다 들어갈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 나는 아까 젓갈 이거 하나를 다 넣을 거야. 이렇게. 소금을 넣으면은 쓴맛이 나, 이파리가. 그러니까 젓갈을 넣어줘야죠. 나중에 통에다가 요걸 이렇게 몰아가지고 이렇게 담을 거야. 이렇게 해서 알타리 10단을 한번 담아봤어요. 보고 담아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